짠! 오리고기랑 김치볶음밥이에요. 응. 먹자. 응, 이거 치즈 몽탱이. 힘겨워. 더 돌아가. 일로. 응. 치즈 몽탱이에요. 맛있다. 응. 원래 저는 김치볶음밥에 삼겹살이나 뭐 스팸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좋아하는데 남자친구가 김치만 들어간 거 좋아해서 김치만 들어간 걸 만들어줬어요. 맛있어. 오리고기는 다이어트 식품 아닌가요? 아니요? 아, 단무지 가져올걸. 이거는 마저 남자친구랑 먹을게요. 응. 민트초코 한 입만 먹어줘. 왜? 맛있는데? 아까 다 부탁 들어준다며. 응? 아, 부탁 들어준다며. 거짓말쟁이네. 야, 이 거짓말쟁이야. <laughs> 왜 대답을 안 하냐고. <laughs> 대답 안 해. 설거지하고 먹어주기다.
싫어.
왜 싫어?
안 먹어.
민초코 먹어줘.
싫어.
어이없어.
민트초코 싫어.
그럼 녹차 먹어줘.
초록초코도 싫어.
그럼 치즈 먹어줘.
치즈도 싫어.
<laughs> 너 좋아하는 게 뭐야? 좋아하는 게 뭐야?
그냥.
응? <laughs> 몰라. 다 먹었다. 너 먹였어야 되는데. 짠! 오늘 갑자기 타코야키 생각나가지고 타코야키랑 닭강정이랑 치즈불닭. 여기에 슬라이스 치즈도 넣었어요. 난 치즈 없으면 못 살아. 일단 타코야키 먹어봐야겠어. 맛있다. 치즈불닭 어때?
아니야, 뭐.
아. 아, 뜨거워. 음! 치즈불닭 미쳤다 진짜. 치즈불닭이랑 닭강정. 오잉. 콧구멍 커지는 맛이다. 뭔가 대박. 쩔어요. 음. 음. 너 타코야키랑 불닭이랑 같이 싸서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닭강정 옛날 닭강정 느낌이야. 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까 써보시면 안 떨어지냐? 이거 봐. 하이, 가만있어. 음! 근데 이거 너무 양이 적어. 튀김! 음! 완전 맛돌이다. 맛돌이들만 모여있어. 타코야키 먹으니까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민강정 먹고 싶다. 놀러갔을 때 하루에 세 번 먹었는데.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아, 진짜 화나. 맛있어서 화나. 남자친구 그릇이에요. 너무 귀엽죠? <laughs> 행복해. 마지막 하나야. 한 개씩 먹자. 왜 그런 눈으로 쳐다봐?
응, 아니, 아니.
그만 먹고 싶은데 계속 줘서? <laughs> 다 먹었어요. 음. 빠빵. 음. 씻고 나왔는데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별난바예요. 씻고 먹으니 더 맛있군. 음. 초코. 음. 음. 남자친구 게임해요. 메이플 재밌죠? 응. <laughs> 빠빵! 음. 오늘은 고추바사삭이랑 떡볶이랑 오뎅이에요. 추워가지고 오뎅 생각나서. 음. 맛있겠다. 매콤 치트킹 소스. 음. 오늘 완전 맛있다. 조합 짱이야. 인정? 응. 음. 맛있다. 이거 어묵 저기 적셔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맛있겠다. 날개가 왜 이렇게 작아? 그러면 간장에 찍어 먹어보겠어.
봉. 와, 목도 줘. 요새 목, 목 나오는 치킨 거의 없지 않나? 응. 그지? 목 주네 여기. 메추리알. 이거 완전 가슴살 그 자체다. 가슴살 그 자체. 맛이 있어. 좋다. 짠! 저 이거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냥 바로 가서 사버렸어요. <laughs> 음, 너무 맛있겠다. 근데 솔직히 초코 이만큼 붙어있다고 이천 원이 비싸지는 건 일단 맛을 한번 일단 맛을 한번 보겠어. 어, 초코가 후두둑 떨어져요. 응? 안에 무슨 크림이지? 안에는 우유크림 같아요. 음. 근데 커스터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육천팔백 원인가? 그러니까 하나에 지금 칠천 원이에요. 너무 음. 맛있겠다. 이거 크레이프 미쳤다. 막, 와. 음! 음! 저 원래 크레이프 케이크 스타벅스 거 진짜 좋아했는데 스타벅스 단종됐대요. 너 왜 웃어? 아우, 와, 가루 대박인데요? 뭔가 맛있긴 한데 스타벅스 게 더 맛있, 맛있는 것 같긴 하다. 조심해야 돼. 턱 벌리면 턱 빠지는 소리 나요.
이거 한 입 남겨놓고. 그리고 이건 크림이 별로 없어요. 뭐야 이게? 음, 아예 없어요. 커스터드가 훨씬 맛있어요. 이건 크림이 별로 없어서 크림 안 좋아하는 남자친구가 줘야겠어요. 초코크레이프도 엄청 기대했는데 빠빠!